변기 뚜껑 열고 물 내리면 똥물이 칫솔까지 날아갈까? 변기물을 내릴 때 뚜껑을 닫으라는 말, 그냥 잔소리일까요? 실제로 세균이 어디까지 퍼질까요? 정답은 네, 보이지 않는 에어로졸이 최대 6미터까지 수직 수평으로 비산합니다. 미국 콜로라도 대학 연구팀이 레이저를 이용해 실험한 결과 변기물을 내리는 순간 배설물 입자를 포함한 미세 에어로졸이 초속 2m의 속도로 솟구쳐 화장실 천장까지 도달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화장실 선반 위 칫솔이나 수건에 입자가 내려앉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몇 초입니다. 뚜껑을 닫는 것만으로도 이 오염 입자의 90% 이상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 몰아자는 잠, 건강에 나쁠까 좋을까? 평일에 쌓인 숙면 부채, 주말에 12시간씩 몰아자면 회복이 될까요? 정답은 네, 놀랍게도 수명을 늘리는 데는 효과가 있다는 최신 연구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몰아자는 잠이 생체 리듬을 깨뜨려 나쁘다고만 알려졌지만 2024년 유럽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주말에 부족한 잠을 보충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 위험이 20%나 낮았습니다. 우리 뇌는 주말에 보충 수면을 통해 평일에 쌓인 염증 수치를 낮추고 신경을 정화합니다. 게으르다는 죄책감 대신 주말엔 기분 좋게 늦잠을 자는 것이 과학적으로는 이득입니다. 이중 주차된 남의 차 밀다가 사고 내면 보험 처리가 안 된다? 주차 공간이 좁아 이중 주차된 차를 밀었습니다. 그런데 차가 밀려 내려가 다른 차를 박았다면 내 자동차 보험으로 해결될까요? 정답은 아니요. 자동차 보험 적용이 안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피보험자가 자동차를 소유, 사용, 관리하는 동안 발생한 사고를 보상합니다. 하지만 남의 차를 손으로 미는 행위는 운전이나 자동차 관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자동차 보험이 아닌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 있어야 보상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 보험마저 없다면 생돈으로 수천만 원을 물어줘야 할 수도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